안녕하세요. 퀀텀골프 골프왕입니다. 오늘 주제는 골프 역시 멘탈이다 는 주제를 가지고 회원님들을 찾아왔습니다. 골프를 하시다 보면 이제 골프는 멘탈 스포츠다 라는 얘기들을 많이 듣습니다. 네, 그거는 왜 그런지 제가 방송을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제가 지난번에 그 초보자 레슨, 초보자분이 오셔서 필드 레슨을 해달라고 하셨어요. 네. 이제 연습장과 필드의 어떤 그런 안 되는 그런 차이를 해결을 해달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네, 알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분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필드 나가기 전에 포인트 레슨 한두 번 받았었는데 갔더니, 네, 망했어요. 잘 안 됐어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네. 그래서 그냥 레슨 받아도 잘 안 되니까 어떡해요? 레슨을 그냥 포기할까 했어요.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자, 저희는 골프 레슨을 굉장히 단순한 기술적 조언, 예를 들어서 래깅 동작이다 라든지 어떤 특정한 어떤 동작 하나에 머물렀을 때, 네, 그 이외에 다른 것들이 잘 안 되는 게 골프라는 겁니다. 네. 간혹 이제 영상의 어떤 한 동작을 보고 오셔서 왜 나는 이게 안 됩니까? 라고 말씀을 하시는 회원님들이 많이 계신데, 네, 그런 분들한테 제가 말씀을 드리죠. 네. 골프는 그런 운동입니다. 네. 기술로 한순간에 어떤 그런 기술적인 부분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림과 동시에, 네, 골프는 멘탈 스포츠고, 네, 정말 무의식과 짧은 순간에 이루어지는 그런 승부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이게 맞나? 틀리나? 네. 라운드 내내 있잖아요. 내가 뭘 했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꽤 많습니다. 그건 뭐예요? 네, 결정적인 순간에, 아, 이것만 넣으면 우승인데. 자, 예전에 김인경 선수가 요만한 60cm짜리 파퍼팅을 못 넣어서 우승을 못했던, 네, 그런 메이저 대회가 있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네, 어떻게 해요? 네, 우물쭈물 우물쭈물 하다가, 네, 정말 이거, 아, 이거만 했으면, 이거만 했으면, 네? 이렇게, 네, 넘어지는, 무너지는 경우들을 굉장히 많이 보셨을 텐데, 네, 그래서 뭐냐, 우승도 해본 사람이 또 한다. 그게 뭐예요? 네, 그거는 멘탈이 정말 좋고, 우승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했을 때의 그런 느낌과 했을 때의 어떤 방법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들만이 또 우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예, 그만큼 멘탈 갑들이, 예, 스스로를 확신에 몰아넣는 그런 이야기겠죠. 네. 자, 어떤 경우가 있냐. 드라이버 샷을 페어웨이 한가운데다가 빨리 보내놨어요. 누구보다. 근데 그런 거 있죠. 자, 요거 그래, 쟤네들은 저 뒤에 있으니까 내가 이거를 넣으면, 올려서 가깝게 붙이면, 아, 요번 홀은 내가 이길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뒤에서 먼저 치신 분이, 예, 우드나 롱아이언 이런 거를 쳐서 보니까 핀 옆에 붙은 것 같아. 네. 그래서 뭐라고 얘기를 해요? Good shot 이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이제 내가 쳐야 돼. 내가 쳐야 되는데, 아, 이거를 넣어야 되는데, 아니, 붙여야 되는데, 저 사람보다는 가까워야 되는데, 네. 그런 생각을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네. 긴장을 많이 하게 되겠죠. 그러다 보면 일어나는 일이 뭐예요? 예. 탑핑이나 뒷땅. 네. 아니면, 네, 그린에 못 올리는 그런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게 뭐예요? 멘탈. 네. 제가 레슨 중에도 굉장히 멘탈에 대한 말씀도 많이 드리고, 또 어떤 분들은 어떡하지? 걱정이 되게 많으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아니 회원님, 나이가 어려 돈이 없어. 네, 그렇게 <laughs> 얘기를 합니다. 그럼 그분이 웃으시죠. 그렇지, 내가 뭘 못할 게 뭐가 있냐 이거죠. 근데 네, 그런 생각을 했을 때의 샷과, 네, 그렇지 않았을 때의 샷이 달라진다. 또 뭐가 있을까요? 네, 인터벌이 굉장히 길어요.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아, 이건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야지. 자, 이런 분들이 계신데, 그런 분들한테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냥 치세요. 또 치세요. 제가 공을 놔드려요. 또 치세요. 다시 치세요. 이렇게 놔드립니다. 그랬더니 공이 더 잘 맞네요. 네, 맞습니다. 그게 뭐예요? 멘탈입니다. 그래서 고수들은 어떻게 하느냐, 그런 상황에서, 네, 자기가 해야 될 것만 생각을 합니다. 남의 샷 안 볼 수는 없겠지만 될 수 있으면 보지 않으려고 하고요. 네, 때로는 어때요? 네, 보고도 못 본 척을 합니다. 제가 샷을 하기 전에는 네, 미리 박수 쳐주고 내가 할 때 내 루틴을 깨트리는 그런 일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물론 네, 그랬을 때 어때요? 박수를 안 쳐서 good shot을 안 해서 네, 기분이 언짢다, 나쁘다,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내 게임을 먼저 앞서 나가게 하기 위해서는 네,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필드 레슨을 진행을 하는데 저희가 어떻게 하느냐? 한두 홀은 저희가 지켜봅니다. 회원님, 마음 놓고 치세요. 네, 마음 놓고. 괜찮아요. 자신 있게 치세요. 네, 격려하고 응원을 합니다. 그 다음부터 네, 필요한 어떤 동작들이 저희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면 한두 가지의 미션을 줍니다. 자, 회원님, 한두 홀 동안만 요거만 한번 신경 써서 해보세요. 이렇게. 그러면 그 결과치가 네, 한두 홀이라는 시간 안에 네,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로 인해서 개선점을 찾아서 저희가 이제 다시 조언을 하기 시작하죠. 네. 그 다음엔 어떻게 해요? 그러다 보면 금방 9홀이 가겠죠. 네. 그러면 그 다음에는 그 실력에 따르는 이제 미션과 네, 신경 써야 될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크게 두 가지죠. 네. 하나는 스윙 플랜에 대한 예를 들어서 뭐 바깥으로 빼시는 분, 안으로 빼시는 분에 대한 이런 미션일 거고, 또 하나는 뭐냐면 멘탈이죠. 네. 오비 나면 어떡하죠? 아니, 뭐 예를 들어서 그런 못 올리면 어떡하죠? 어프로치를 저쪽으로 보내서 그린을 사이즈를 재면 어떡하죠? 이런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한 거를 자꾸 눌러드립니다. 그래서 스윙 플레이는 물론 코스 매니지먼트와 연습장에서 다뤘던 스윙에 대한 부분들이 많을 것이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연습장과 필드에서의 가장 크게 차이나는 그런 비교점들을 가장 중점을 둬서 네, 레슨을 진행을 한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이 확실하게 자신감과 네, 할 수 있다라는 네, 자신감을 저희가 많이 요구를 합니다. 네. 그건 뭐예요? 회원님들도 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멘탈에 대한 부분을 많이 강조를 한다는 겁니다. 자, 또 어떤 경우가 있냐? 자, 일단 비기너 골프를 치시는, 네, 비기너 여성 골퍼들의 공통적인 얘기들이 있습니다. 저희가 보면 집중보다는 그냥 나들이 나온 소녀들처럼 있잖아요. 웃고 떠들고 게임의 집중보다는 네, 집중을 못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때로는 골퍼에 따라서 자신의 네, 홀부터 다음 홀부터 자신에게 집중을 하고 동반 플레이한테 말을 삼가해야 되는데, 네, 그런 미션을 저희가 주기 전에 어떤 걸 하냐면, 첫 번째, 티박스에서 공을 치는 순서를 지킨다든지, 아니면 처음에 뽑기를 했어요. 1, 2, 3, 4를 뽑았는데 그냥 그거를 지켜서 갑시다. 끝까지 라고 하는 어떤 그런 부분. 그거는 내가 잘 쳤을 때와 잘못 쳤을 때가 명확하게 구분이 져지지 않기 때문에, 네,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도 저희가 많이, 네, 통제를 많이 하는 거고, 또 하나는 뭐냐면 스코어 카드 작성을 처음부터 끝까지 명확하게, 네, 봐주는 거 없이 적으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수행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네, 또 때로는 또 그냥 금방 잊어먹을 때도 있고, 또 평상심을 유지하거나, 네, 무관심한 표정을 내보내기도 합니다. 기분이 나쁘다 이거죠. 네. 근데 저희가 레슨을 가서 제가 가장 중요시하는 거는 뭐냐면 스스로가 스스로를 판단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될 수 있으면, 네, 굉장히 많이 강조를 합니다. 왜? 제가 없어도 저희들이 레슨을 하지 않아도, 네, 공을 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이제 말씀들을 많이 하고, 또 멘탈은 하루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 뭐예요? 이렇게 갑자기 성적이 왜 좋아지지? 이제 뭔지 알 것 같아요. 이제 프로님이 옆에 있어도 별로 신경 안 쓰여요. 네, 이런 부분이죠. 적응을 하고 계시다는 얘기예요. 네, 그래서 필드 레슨은 코스 매니지먼트 하는 멘탈, 또 내가 실수했을 때 다음 샷을 어떻게 좀 더 실수를 보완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생각들, 이런 것들에 대한 멘탈적인 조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그 효과는 나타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네.
그러나 한번 그 효과가 드러나기 시작하면 그 다음엔 뭐예요? 절대 흔들리지 않고 무너지지 않는 그런 골퍼가 되는 겁니다. 골프의 진짜 매력은 뭐예요? 라운딩 도중 자신과의 대화, 자기와의 만남입니다. 그건 뭐예요? 멘탈 훈련은 자신과의 믿음을 이끌어내는 과정이고 내면에 확고한 지지를 보내는 겁니다. 네, 보이지는 않지만 정말 강한 힘을 발휘할 수 있고 그 안에서 골프의 숨은 매력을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라운딩은 동반자와 함께 어울려서 하지만 스윙은 자기 자신 스스로 해내야 됩니다. 그래서 혼자만의 느끼는 어떤 짜릿함, 아, 잘 맞았다, 아, 만족감, 우월감 이러는 부분들이 골프를 할 때 가장 즐거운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한 번쯤 캐디가 그려주는 스코어를 받아본 적이 있거나 골프 룰을 지키지 않고 플레이를 경험해 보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네. 잠시 기쁠 것이고, 네. 이내 나중에는 자기 자신을 속이는 거가 된다는 거를 알게 됩니다. 그거는 결코 골프 자존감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로우 핸디 골퍼들은 이런 라운딩을 가장 싫어하고 재미없어 한답니다. 네, 스코어 카드도 제대로 적지도 않고 또 뭐예요? 네, 룰도 제대로 지키지도 않고 안 좋은 데 있었더니 좋은 데다 던져놓고 치고 이런 라운딩을 재미없어 한다고 하니까, 네, 회원님들도 자기 자신을 의심할 수 있는 그런 딱 구실을 만들지 않는 게 좋습니다. 네. 골프는 진짜 매력을 찾는 일은 순전히 개인의 몫입니다. 어떤 분들은 보이지 않는 내면을 만나고 볼 수 있는 기회다. 자기 자신을 속일 거냐 속이지 않을 것이냐, 그쵸? 그 다음에 어떤 부분이 재미있더라, 어떤 부분이 어렵더라. 네? 어떤 분은 드라이버, 어떤 분은 퍼터. 네, 그렇습니다. 흔들리는 자, 보면 흔들리는 내가 멘탈의 소유자인지 아니면 감정이 흔들리는지 아니면 기회가 왔을 때 잡는 골퍼인지 이런 것들이 저희 눈에는 다 보이기 때문에 본인이 약한 부분에 대해서 솔직하게 드러내고 본인 스스로가 그 부분에 대한 보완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나 멘탈이 약하다는 말은 듣는 걸 싫어합니다. 왜냐면은 내 속내를 들키는 기분이야. 그쵸? 어떻게 알았지? 속으로는. 그렇지만 티는 내지 않죠. 그러나 약한 멘탈은 착하고 여린 마음, 즉 타인에 대한 배려와 존중에서 나타납니다. 네. 지나친 타인에 대한 배려, 타인 중심의 사고 행동이 빚어낸 부산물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끄럽거나 불편하다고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강한 멘탈은 경쟁에서 오는 경쟁심의 승리의 필요 요건이라는 것 뿐입니다. 자, 그러면 멘탈 갑이 되는 연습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멘탈 트레이닝의 첫 단계는 긍정적인 고집을 부린다. 네, 두 번째, 자기 자신을 무조건 믿는다. 세 번째, 반복 훈련으로 자신감을 유지한다. 네 번째, 마음의 버팀목을 가까이에 둔다. 다섯 번째, 주위의 시선에 아랑곳하지 않는다. 는 겁니다. 자, 멘탈 갑들의 공통적인 부분은 첫 번째, 이기적이다. 왜? 나밖에 몰라. 모든 것을 나한테 이득되는 부분을 먼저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죠. 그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야? 자기중심적입니다. 모든 행동은 자신을 향할 거라고 믿음을 갖고 있어요. 네. 또 세 번째, 최고 지향적입니다. 네. 자신이 최고라는 그런 확고한 지지를 늘 표현을 합니다. 네. 이기적인 골퍼는 타인에게 피해를 주지 않습니다. 네. 자기중심적인 골퍼는 스스로에게 행운이 따를 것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최고 지향은 성적에 연연하지 않는다. 다만 최선을 다하고 결과를 기다리는 것 뿐이라고 합니다. 네. 자, 이런 부분들을 잘 지키다 보면, 자, 나도 멘탈갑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제가 설명이 충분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네, 이 영상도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눌러주시고요. 네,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